포즈 하나. 자, 턴. 자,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. 삼각형 무너졌어. 육 번 친구. 뒤로 가야지. 뒤로. 뒤로. 삼각형 만들고 나와서. 그렇지. 삼각형 만들고 쭉 가세요. 그렇지. 자신 있게 잘하고 있어, 지금. 너무 잘해. 턴. 삼각형 또 무너지면 안 되지. 우리 노란색 선에 가야지. 노란색 선. 그렇지. 오케이. 포즈. 뒤에 둘, 아홉. 돌아서 노란색 밟고. 그렇지. 고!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와야 돼. 이거를 꼭 밟고 가야 돼. 이거를. 어, 예쁘다. 더 예쁘게. 쭉. 웃으세요. 안 웃을 거야? 음. 자, 예쁘게. 포즈. 하나, 둘. 모자다만 이렇게 잡아볼까? 그렇지. 손 내리고. 아우, 너무 잘한다. 하나. 일 번은 이쪽으로 올게요. 이 번 고.